갑신년 중화월에 남해 광희왕이 영덕전 새로 짓고 대연을 배설할제 삼해 용왕을 청하니 군심 빙객이 천승만기라. 강한 지장과 천택지신이 좌우로 들어앉아 수삼일을 즐기시더니 과음하신 탓이온지 남해 용왕이 우연 득병하야 백약이 무효라 혼자 앉아 탄식을 하시는디 탑상을 탕탕 두다리며 탄식하며 울어운다. 용왕의 기구로되 괴이한 병을 얻어 수정궁 높은 집에 버릇없이 누웠은들 화타 병환자에게 없사옵니다.
어느 누구가 날 이길 거거나. 동장언 용성으로 신세 자탄 구름을 운다. 뜻밖의 현운 허군이 궁전을 뒤덮고 폭풍새우가 삼변으로 두르더니 서느 도사가 합창의 떨쳐 입고 궁전을 내려와 재배이지날 약수 삼천을 이어 해당화 구경가 백국은 요지연로 전련벽고를 얻으려고 가옵다가 과행풍편에 듣사오니 대왕의 병세가 만만위중타기로 배우고저 왔나이다. 용왕이 왈 원컨대 도사는 나의 맥을 보아 황황한 나의 평생의 교지약을 자서히 일러 주시옵소서. 그럼 우선 맥을 보사이다. 왕이 발을 내어주니 도사 맥을 볼제 심소장은 화요 간다문복이요 배대장은 금이요 신방광수요 비윈한 도라. 간맥이 택과하여 목극토하였으니 비가 상하없고 담성이 심으니 심경이 미약하고 배대장이 왕성하니 간담성자진이라. 방서에 일러서되 비냉일 신제주주곡이요 담은대일 신표범이라. 심경증 만병이 시고고 심동증 만병이 생하오며 심경구 상하오니 무수군병이 아니날까 보로 칠상이 급하오니 보주궁탕을 잡수시오. 숙지황 지초 다돈이요 산사육 천문동 세신을 고토 육종용 택사행 속각각한 동감 조칠분 수일승 전반여용이 십여거 첩수대 효무통정이라. 실롱시 백초약을 각가지르다 쓰다가는 치료 먼저 죽을 터니 약을 한테 모일 적어 인사문비가 보니 대보원기오고 제갈 생진하며 조양양이로다. 백출 간보르니 건비 감이 오고 제가 제습하고 경친한 비라 감초난 간보르니 구직 원중하고 생리사화로다. 짐구로 다스릴 적 천지지 삼경이며 갑익인 갑술시 담경유수로 주고 그릴유시에 대장경 산약을 주고 영구로 주어 보자 일신맥이조에 삼회간 사입의 육공손 지루에 팔레간 구역을 기설기 붙이 발문과 자맥을 풀었으되 효염이 없으니 세경 주어보자 심장연척 천돌구미 거골 상관 중환하와 신골 단정 골륜을 주고 족대금비경 상응고 음능천을 주었으되 아, 아, 뿌리기 약과 쟁판억을 쓰되 병세적 음점이중더라. 용왕이 우연 득병하야 명이도록 물은즉 토끼 간이 약이 된다기로 수궁에 어진 신하 별주부를 불러 영을 내려놓으니 별주부 영을 듣고 토끼를 구하러 세상을 나가는디 토끼 얼굴을 모르는지라. 화공을 불러 화상을 그려 받아 들고 아무리 생각해도 넣을 데가 없지.
일고 생각하다 옳다 늘 때 있구나. 목을 질게 빼어 목 덜미에다 화상을 집어넣고 목을 쑥 움켜놓으니 화상이 자래 뱃속 짜 막동 창시에가 딱 늘어붙었겠다. 옳지. 이만하였으면 수로 만리를 다녀오더라도 화상에 물 한 점 안 묻고 거침없이 다녀오겠구나. 어전에 숙배하고 저희 본댁으로 나올 적 주부 모친 대부인이 계시난디 별주부가 세상 간단 말을 듣고 저를 막 보던지 못 가게 만류를 하는디 여봐라 주부야 내 말을 들어봐라. 네가 세상을 간다 하니 무엇하러 갈라느냐. 삼대 독자 네 아니냐. 장탄식 병이 들어 이 알들이 고안을 하며 잇모임이 죽어져 골포국 사장 져서 오현은 밥이 된들 이랴 손뼉을 두다려주며 날려주리가 니기 뜨라는 말이냐.
못 가느니라. 세상이라 하는 데는 한 번 가면 못 오거든이라 하지 마라. 못 가게 꼭 붙들고 만류를 하며 이방 부리벌 가지를 마라. 어머님, 나라의 환우가 개없이여 약구하러 가는 복명사신이오니 아무 염려 마옵소서. 이렇듯 하직하고 내실로 들어와 부인의 손길 잡고 당상에 학발 모친 기체 평안하시기는 부인에게 달렸소. 별주부 마누라가 아장 커거 그리고 나오더니 여보 나리 여보 나리 세상 간단 말이 웬 말이요. 비수파과 깊은 물에 양주마주 더 맞준 흑 보던 일을 이제는 다 버리고 만리 청산 가신다니 인제 가면 언제 와요? 가기는 가되 내 못 잊고 가는 것이네. 무엇을 그다지 못 잊어요. 당상 학발 늙은 모친 조석 공대를 못 잊어요.
신주부에게 장안 충성 조정사직을 못 잊어요. 귀중 철부나가래 철행지 살을 못 잊어요. 그 말은 방불하나 아, 그 뒤 진털반 남생이란 놈이 나하고 흡사하게 닮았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놈 몸에서는 노린내가 나고 내 몸에서 비린내가 난게 얼굴도 잘생겼는데 저녁으로 그놈 조심하소. 총총히 작별 후에 수정문 밖 썩 나서서 고고천변 일윤홍 부상어둥 둥떠령은 잠자고 자교새 펄펄 날아든다. 동정여천의 파시주 금색 축파가 여기라. 앞발로 벽파를 찍어 당기며 뒷발로 장랑을 당당 요리조리 앙금당 실떠동정 칠백리. 사면을 바라보니 지광은 칠백리 방언 천일색 전에 무상어 십이붕언 구름 바꿔멀고 해외 소상은 일 천리 아나의 경이라. 남문전 달밝은데 오현금도 끊어지고 남으로 둥둥 가는 저배 조각 달부간 수어 조해왕급원혼이요 천봉 안하골 바래봐 영대 구름속은 학설이 앉아 울어있고 물은 술렁 깊었난데 국화는 점점 낙화는 동동 장송은 낙낙 퍽 퍼진 덕발 실룽수 버들의 버건나무 건 산은 엄맘 큰 산은 중중 해안문 주첨매산이 우르고 절리시내는 정산으로 돌고 이 골물이 따르르르르 저 골물이 콸콸 열에 열두 골물이 한투로 합수쳐 천방저 지방저 월덕저구저 방울이 박금져서 건너 병풍석에다 아주 꽉 마주 때리며 대하수중 내려가느라고 어기야 어기야 어기여자 떠나간다. 지어다 모르냐 만하건 전동 내려 굽어보니 백사지로구나. 허리 굽고 늙은 장송은 광풍을 못 이기어 꽃줄 꽃줄 춤을 추난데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